오늘은 심은 대로 거둔다 이 내용으로 운행 시간이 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 칠 절 말씀에서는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특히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물에 대해서는 마음에 정한 대로 해야지 내 마음은 정해졌는데 주위 사람들이 부정적인 소리를 하거나 좋지 않은 이야기를 해서 처음 작정한 헌금을 드리지 못하고 세상 소리에 마음을 빼앗겨 그만 하나님을 섭섭하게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마누리 여김을 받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슬쩍 넘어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누가 보거나 보지 않거나 항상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언제 어디서나 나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졸지도 않으시고 쳐다보고 지켜주고 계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민수기 삼십 장 이 절 말씀에서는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삼 절 말씀에서는 네 입으로 말한 것은 그대로 실행하도록 유의하라. 무릇 자원한 예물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가 서원하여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말씀에서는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십니다. 많이 심고 많이 거두는 성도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만이 이 시대의 희망이며 모든 문제 해결의 해답입니다.